You gotta put your past behind you.
시작이 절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시작하자마자 돌아오게 된 건 뭘까?
Look, kid. Bad things happen, and you can't do anything about it, right? Right. Wrong! When the world turns its back on you, you turn your back on the world.
짐을 싸는 중이다. 캠핑 도구, 생활용품 등 bikepacking의 기본 용품들을 싣고
Then maybe you need a new lesson. Repeat after me.
또 옷 만들 재료들이랑
Hakuna Matata. Hakuna Matata.
곰돌이도 데리고 가고 실 뭉치도 같이 간다.
It means no worries.
절반은 사람들의 시선의 각도를 알려주는 특별한 상황인 것 같다. 누군가는 물이 반이나 남았다고 하고 누군가는 반밖에 안 남았다고 하고 아마 반이나 남았다고 한 사람이 반밖에 안 남았다고 한 사람보다 낮은 각도에서 물을 본 게 아닐까. 이 사람들은 물 위에서 살고 있다. 런던에는 꽤 많은 사람들이 보트 위에서 생활을 하는데 집값이 비싸서인 줄 알았다. 근데 직접 보니 아마 이 사람들은 땅이랑 물이랑의 경계를 좀 더 넓힌 게 아닌가 싶다. 옷을 만들 때 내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연필을 잡고 무언가를 끄적이는 것이다. 연필 대신 자전거로 다양한 길 위에 무언가를 끄적여보자.
Repeat after me. Hakuna Matata.
터널로 내려가는 리프트가 고장이 나서 사람들이 자전거랑 짐을 계단으로 같이 내려줬다.
Hakuna Matata. It means no worries.
참 감사했다. 짐을 다시 싣다가 사이드 스탠드가 부러지기 전까지. 급하게 근처 자전거 샵에 갔는데 카드를 두고 온 걸 알게 됐다. 집에 다시 돌아가야 한다. 너무 어이가 없고 체력도 아낄 겸 지하철을 타고 가고 싶어 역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그랬더라면 이 풍경들을 못 봤겠지? 오늘 그리는 스케치가 뭘까 집에 돌아가며 곰곰이 생각해본다.
여기는 우리 동네인데 이렇게 금방 다시 보게 될 줄이야. 실은 너무 힘들고 지치고 배고프고 실은 너무 반가웠다. 시작한 날에 돌아왔다.
You gotta put your past behind you.
오늘 그린 스케치는
Look, kid.
반이나 남은 물이다.
Bad things happen, and you can't do anything about it, right?
Right.
Wrong! When the world turns its back on you, you turn your back on the world.